안녕하세요. 어, 랩 부르는 아빠입니다. 아, 오늘은 그 원의 래원 파트 한번 어, 불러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곡을 계속 지금 연습을 하고 불러보니까 상당히 어렵고 또 이게 지금 너무 계속 부르다 보니까 숨이 차갖고 끝까지 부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박자도 좀 어렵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는 좀 이해, 이해 좀 해주시고 어, 제가 좀 랩 부르다가 좀 숨이 차서 어, 좀 실수를 하더라도 어, 좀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드라마키 세스페 무고에 어 나를 믿고 우린 계속 나가해. 내 브레이크 직선 타오르기 직전 드라마키 broke up 저리 비켜. 드라마키 세스페 무고에 나를 믿고 우린 계속 나가해. 워워 no way 세상이 우릴 원해. 오렌지색 터널 도로에 짜고 허무했던 게임을 떠나 들어백기 좀 벌럭거리던 세지기털 어찌고 폐기점 특이점은 날 원해 어떻게처럼 한 바퀴 돌아가는 다시 드라마 항상 바지 막에 반중 부하지 에이 발못 맞춰 어떻게 봐 바보 같아 두리번 바톡 두치 출발 점프 let's go 갈 길이 멀걸 던져놨지 갖고는 저 복져 나 무하기로 복져 던져놨지 갈수록 저 버텨라. 벼락 끝에 필요한 건 지금어 들어가 비르만 지금만 근데 하필이면 지금에 난 썩기함 적 있선 짝 앞은 안돼 밥 있선 자나걸 선처했죠. 들을 못 보고 따빠들이 갖다 박도 한번 안 되면 들어놓길.